안녕하세요, 이아약입니다. 오늘은 사실상 보상으로 주겠다고 했던 브리그, 그치만 뉴비들은 아무도 못 받았던 그 브리그가 패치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영웅의 길 미션이 바뀌면서 보상까지 변했기 때문에 이번 패치로 인해 브리그가 좀 더 쉽게 뉴비들한테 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원래는 영웅의 길 1, 2, 3까지 다 깨야지 브리그를 줬었는데 이제는 영웅의 길 1만 깨도 브리그가 우리한테 이제 준다고 하네요. 네, 솔직히 말해서 그 전에 있었던 영웅의 길 1, 2, 3을 다 깬다는 것은 저조차 모든 토벌 100회 이상을 하지 않았는데 그걸 하라고 뉴비들한테 강요를 하니까 좀 말이 안 되긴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어떤 미션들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영웅의 길 1 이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리그가 빨리 나온다면 원정대라던가 여러가지 내용들이 바뀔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초보 가이드가 또다시 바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그 커뮤니티를 좀 달궜던 소식들이 있었죠. 바로 특급 월광 소환 이벤트에서 timetable이 있다, 어떤 특정 조합들이 있어서 얘네들밖에 나오지 않는다, 이런 논란들이 좀 있었는데요. 긴가민가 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걸 다루지 않았는데 이번에 특급 월광 소환 이벤트 오류 수정 및 소환 횟수 증가, 자, 실제로 공식적으로 말해줬습니다. 유사한 경향을 보이는 문제점을 확인했습니다라고 오피셜로 말을 했고요. 근데 이건 다행히도 5성은 관계없이 3성 면에서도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이 현상을 최대한 빠르게 수정할 것이며 사죄의 마음을 담아 50회를 추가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솔직히 이런 오류였다, 우리의 실수였다, 이런 것들 솔직히 믿기가 좀 힘들긴 합니다. 왜냐면 원래 그냥 성약 뽑기나 이런 것도 timetable이 있다, 뭔가 이런 특정 시간에 잘 뜨는 영웅들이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완벽하게 믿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뭐 일단 에픽세븐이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그래도 바로 사과드리는 거는 흔치가 않아요. 흔치가 않은데 이렇게 보상까지 주는 경우는 더 흔치가 않습니다. 보통은 그냥 응 오류였어 어쩔 건데 라는 식으로 넘어갔을 텐데 지금 막 에픽세븐이 붕붕 뜨고 있죠. 뉴비들도 엄청 많아졌고 그래서 그런지 무려 과감한 수를 던졌습니다. 50회 추가. 이게 그러면 150회를 월간 뽑기가 가능하다는 소리인데 이건 솔직히 개꿀이긴 합니다. 저희가 화났지만 이제 바로 사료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봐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사실 진짜 대박이었을 뻔했던 것이 50회가 아니라 그냥 우리 처음부터 이거 사실 문제였다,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하자, 100회 추가! 하면은 그냥 에픽세븐 초갓겜 그냥 양대산맥 1등 그냥 다 찍어버릴 수 있지만 아쉽게도 그러지 못했고요. 그래도 뭐 50회라도 준 게 어디야. 50회가 계집 이름이 아니에요. 엄청난 보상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 화가 사르르, 이게 진짜였지만 그래도 화가 사르르 풀리는 그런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